육,
동서문 출구는 저기요.
여기다 위에다가 육 개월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구름다리.
그거죠. 구름다리.
구름다리, 예.
구름다리 만들면 이게 구름다리 와서 여기 롯데 아파트 사람들은 어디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야 될 거잖아.
백사동으로. 가면 그러면 안내해 드릴게요.
아,
출구를 저기 저 내야 된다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여기 시작이죠, 출구.
예, 예, 예.
예,
구름다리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나요. 근데 이쪽에서 가서 여기서 만나고 저쪽에서 여기 올라와갖고 만나는 거겠. 여기 이제 그 저기 공갈육교가 여기 있어.
예, 예, 예.
공갈육교 있는 거 아시요? 그러면 공갈육교를 더 와가지고 이제 그 연결을 하는 거예요. 여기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 저기 신도림 쪽의 사람들은 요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고 이렇게 하고, 우리 쪽 사람들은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음.
예?
구로을의 중심에 구로역이 있는데요. 이 구로역은 이렇게 인천으로 가는 일 호선과 천안으로 가는 일 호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탑승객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구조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느냐? 출구가 바로 이렇게 이 호 출구와 일 호 출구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니 지금 바로 구로 오동 이 롯데, 현대, 이 태영아파트 주민들과 이 신도림 이 주민들이 구로역을 이용, 이용하려면 바로 이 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까지 돌아와야 되는 이런 불편이 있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은 이렇게 큰 구로역에 왜 이렇게 일 번, 이 번 출구밖에 없느냐? 앞으로 이걸 꼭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롯데, 현대, 태영아파트 쪽과 신도림 쪽으로 동서 새로운 출구를 내고 이 두 동네를 구름다리로 연결해 줄 것을 바라고 있는데, 저 태영호가 정부와 또 시청 그리고 우리 구청과 힘을 합쳐서 이 구로역을 리모델링하고 이 지역 주민들을 위한 동서 출구도 만들고 신도림동과 구로 오동을 육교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구로누리 배드민턴장인데, 홍원님, 이거 배드민턴장하고 저기 저 게이트볼장을 홀어서 다 홀어서 이 전체 부지에다가 구로 생활체육관 예, 이거 진, 신축한다는 거죠. 예. 아, 그거 신축하면 정말 구로 주민들한테 좋게 되겠네요. 예. 와, 저기 바라보이는 곳이 구립도서관인데 유월에 준공해서 개통한다고 하면 바로 저기 예, 구립도서관하고 건너편에 이제 우리가 가서 보는 데가 다락문화원인데 그걸 키워서 여기를 어, 복합문화 공간으로 키운다고 합니다. 여기가 바로 국제음식문화거리인데요. 이 구로 주민들이 제일 자부심을 갖는 곳이 바로 여기죠. 여기를 앞으로 더욱 활성화하려면 지금 현재 여기에 지금 상권에서는 조명도 좀 밝게 해주고 특히 바닥 조명을 좀 밝게 해달라는 이런 민원들도 있는데, 아무튼 여기를 잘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기 바라보이는 저기를 예, 우리 하나로 묶어서 국제 음식 문화거리와 저기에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을 하나로 엮어서 활성화시킨다. 이거 내 공약의 제 구로 오동 우성아파트 재건축 신속 추진. 지금 현 상황에 대한 거와 그 좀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지금 현재 여기가요. 원래는 파기는 한 삼 년 전에 했는데 작년 삼월 팔일 날 그 안전진단이 끝나가지고 지금 현재 한 칠월 달에 도시 정비계획 수립을 저거 했어.
예.
지금 현재 이제 주민들 동의 육십오 퍼센트 받아가지고 지금 구청에서 그 이제 모든 계획을 짜가지고 서울시로 올라갔어요.
음.
신속통합기획
예. 원래 이제 서울시에서 신통 빨리 빠르게 가는 그런 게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교수분들이 있어요. 그 추진하는 분들, 자문위원들.
음, 음,
삼월 오일 날 일 차는 끝났어요.
음,
큰 데는 이 차, 삼 차까지 가는데 아마 저희는 이 차만 아마 끝날 거예요. 일 차에 끝나갖고 이제 보완 할 거 있으면 이제 뭐 보완 자료가 돼서 이번 주에 내려오면 그 업체에서 보완을 해갖고 이제 다시 올리면 이제 거기서 해가지고 다시 구청으로 내려오면 설명회를 또 다 해요. 주민들 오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브리핑을 하는 거예요. 그 업체에서 하겠지만 구청에서 다 그런 식으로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서울로 올라, 서울시로 올라가면 이미 거기서 다 끝났기 때문에 그냥 바로 내려오면 아마 금년 내로다가 설계, 또 감정평가사, 정비, 시행사, 시공사 이게 금년 내로 거의 다 아마 이제 계약이 될 거예요.
와.
이게 지금 신탁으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거예요.
그 조합하고 이제 신탁 그 방식에서 사람들이 약간 인식이, 아, 이거 신탁을 하면 뭐 너무 이거 저 수수료를 많이 주는 거 아니냐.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해본 사람들이 보면 조합과 신탁 사이에 어느 정도 차이점이 있는 거야?
네, 네, 네. 아, 조합 방식하고 신탁 방식이 굉장히 달라요. 왜냐면 조합 방식은 예를 들어서 시공사에서 돈이 나와야 모든 게 이게 다 성공되는데 신탁회사에서는 신탁에서 돈을 주니까 일이 빨라요.
음,
추진을 하고 있어도 자본이 훨씬 적지. 왜냐면 돈을 관리하고, 관리하지 않으니까.
음,
조합을 하면 그 수수료는 없죠. 몰라서 그렇지 신탁이 수수료는 뭐 한 일 퍼센트나 조금 더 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시공사에서 이게 하다 보면 시공사에서 이주비니 뭐니 돈을 다 내주다 보면 아, 시공사에서 자기네들 돈을 많이 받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은 신탁에서 돈이 나가니까 그 정도는 깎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는 이 구로에는 거의 신탁이 없는데 지금 현재 그 마포, 용산, 강남 이쪽 거의 다 신탁으로 가요. 음. 이 구로 요쪽만 지금 뭐 조합으로 간다. 지금 잘 아시겠지만 미성도 똑같은 날 됐는데 지금 시작도 못하고 있잖아요.
조합 방식이죠, 거기가.
벌써 조합장만 세 번 바뀐 거죠.
지금 우리 모아타운도 그것도 신탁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예. 신탁으로 가면 훨씬 빠르고 우선 그 책임자 맡은 사람, 추진하는 사람들이 편해요. 돈에 관련이 되질 않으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은 지금 현재 거기까지 가 있어요, 지금.
그러면 지금 큰 문제점은 없어 보이는데요, 이거 지금. 아, 오늘 회장님한테서 대단히 많은 거 알았어요. 오케이? 야, 오늘 많이, 많이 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니.
아유, 많이 배웠습니다. 조합 그 현수막까지 보고 왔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자, 또 봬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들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